KBS는 원주의료원이 과거 코로나 환자에 대한 진찰료를 부당하게 부과했다는 의혹을 올해 8월 집중 보도했습니다. 오늘 열린 강원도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도 관련 의혹에 대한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이청초 기자입니다.
강원도 내 5개 의료원에 대한 행정사무감사장입니다. 특히 코로나 선별진료소 운영 당시 원주의료원이 의사의 진료가 없었는데도 환자들에게 진찰료를 부당하게 부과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시민들의 증언이 의사의 진찰이 없었다라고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진료 기록이 없던 경우까지 언론 보도를 통해서.
원주의료원장은 진료를 했다고 맞섭니다.
비대면 진료를 원칙으로 하였고 거기에 맞는 선별진료소 문진표를 임상과장들 협의하에 12차례나 걸쳐서 수정해갖고 다른 기관 의무 기록을 충분히 대체할 수 있는.
다만 진찰이 없었던 경우가 일부 있었다고 덧붙입니다.
간혹 환자분들이 로스되는 경우가 있거나 민원이 제기된 경우가 있었습니다.
재택격리 관리비를 부정 청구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강원도 의료원의 부도덕함이 아니라 이것은 전국적인 사안이고 강원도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소액입니다. 그런데 경기도 의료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큰 액수거든요.
남들이 다 그렇게 한 거고 전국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도 그거 안에서 그냥 우리도 똑같이 한 거다라는 거는 저는 좀 잘못된 말씀이신 것 같아요.
이번 사태에 대해선 이미 보건복지부의 진상조사가 진행된 상황. 이번 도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도 지적된 부당 진찰료 부과 의혹과 관련해 원주의료원에 대한 보건복지부의 조사는 이르면 이달 안에 나올 전망입니다. KBS 뉴스 이청초입니다.